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오늘 또 모란장이라 또 모란장에 달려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청하농원이에요. 청하농원. 아, 오늘 왔는데요. 너무 날씨도 싱그럽지만 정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아, 예쁜 아이들이 많이 또 입고가 되었지만 오늘은 더 어, 이쁘네요. 하나하나가 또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항상 예, 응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여기를 이렇게 쭉 보면서 어, 하나하나를 제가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를 보면 이렇게 예, 한 포트는 천 원. 이거는 이제 천 원짜리예요. 여기는 이렇게 여기 쪽에는 이렇게 천 원짜리. 아, 이렇게 천 원짜리인데 이렇게 짱짱하고 이쁘네요. 이거 봐요. 선인장이에요. 선인장. 아, 노비, 뭐, 보비비아라는 선인장도 있고, 이렇게 선인장도 있고, 핑크 루비. 이런 아이들이 천 원이래요. 아, 이렇게 천 원짜리가 어디 있겠어요. 모란장만이 있을 수가 있죠. 이 아이들 보세요. 한번. 제가 멀어서 이렇게, 아, 카메라를 또 이렇게 가깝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런 아이들 다 이렇게 이게 천 원이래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이렇게 천 원. 또 여기까지만 이게 천이라, 천 원이라고 그래요. 올펜. 이 올펜이 이게 천 원이래요. 천 원. 아, 얘는 뭐예요? 기, 기라. 아, 니라, 니라라는 아이가 또 이렇게 천 원이고, 이쪽에는 쭉 이렇게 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천 원. 아, 진주 목걸이도 있고요. 아, 이렇게 보면 오리온도 있고 멘도사도 있고, 이 아이들이 다 천 원이라고 하네요. 아, 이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 애연금도 있고요. 아, 또 목단옥도 있습니다. 이렇게 목단옥도 있고, 아, 온실, 어, 어, 아, 이렇게, 아, 멀어서 잘 글씨가 잘 보이지는 않지만 이렇게 다 천 원짜리가 여기에 또 이렇게 다 입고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바이솔이에요. 바이솔. 바이솔이 요즘에 아주 색색으로 나오지만 다양하게 이쁜 아이들 너무 많아요. 다육이 못지않게 이거는 썬버스트, 썬버스트라는 아이네요. 이 아이는 썬버스트라는 아이고, 또 이렇게 이름은 다 제가 모르고 또 이름이 없는 것도 많이 있지만 요즘에는 이 바이솔이 어, 또 이렇게 키우기도 참 좋죠. 야생이라서. 그래서 주택이라든가 정원주택, 전원주택, 아, 또 아파트라도 걸이대에다가 또 키우면 어, 이쁘게 잘 키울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이쁜 아이들 많이 등장했네요. 바이솔도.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는 한 포트에는 이천 원, 두 포트에는 삼천 원. 이거는 도테랑. 아, 도테랑 짱짱하네요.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이거 한번 보세요. 예.
한 포트는 이천 원, 두 포트는 삼천 원. 이게는 만율류 허리라는 아이네요. 그리고는 무울려, 이렇게 무울려. 이렇게 쭉 보면은 아, 이쁘게 아이들이 잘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여기 사장님 아주 꼼꼼하시고 깔끔하셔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잘 이렇게 정리를 잘 하시고 고객님들이 오셔서 물건을 잘 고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셨네요. 저 뒤에 보면 애심도 있고, 여기는 라우레시스, 라우레시스 이렇게 아, 비슷비슷한 아이가 같아요. <laughs> 그래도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는 양진이, 양진이도 이쁘죠? 양진이 너무 이쁘대.
아이고, 이름표를 나무 여기다 꽂아놨네. 아이고.
아, 그렇죠? 이게 아닌데 기라고, 기라 이상하다 했어 내가. 그래서 비슷하다고 그랬거든요. 이게 아닌데 얘는 아니잖아요.
아까 몇 사람이 오더니 그거 빼.
예, 얘가 아닌데 그걸 걷다 꽂아놔 가지고 저도 착각을 했습니다. 얘는 누다예요. 누다. 아, 누다고. 또 이렇게 보면 여기는 핑크 팁스, 핑크 팁스. 얘는 핑크 팁스고요. 여기는 예, 너블로즈. 이게 너블로즈도 짱짱하니 있고, 예, 옥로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아보카도, 아보카도 하나가 이렇게 딱 등장하고, 아, 여기 있네요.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은 복랑이도 있고, 이렇게 루비, 예, 팁지도 있고, 아, 이쁜 아이들이 많이 이렇게 등장했네요. 여기도 보면 대비. 아, 너무 이쁘죠? 색감이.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하나하나가 너무 이뻐요. 어, 이거는 초보금. 얘는 초보금이네요. 얘는 초보금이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꽃도 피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를 대면 생각이 안 나는 게 많아요. 그래서 건너뛰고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립니다. 얘는 부용이에요. 부용. 어, 너무 멋있어요. 부용이. 색감도 예쁘고. 얘는 예, 살구금 이렇게 있고요. 얘는 이제 수련. 이게 수련이네요. 얘가 수련이고, 아, 수련 너무 이뻐요. 짱짱하니. 아, 얘가, 얘가 수연이라는 아이인데, 아, 이렇게 좀 뭐 어떻게 좀 못 자랐는지 수연이. 아, 이쁘네요. 얘는 집시. 아, 색감 너무 이뻐요. 집시. 집시가 이렇게 이쁘고, 얘는 연봉. 연봉도 이렇게 짱짱하고 있습니다. 아, 짱짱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는 체리. 얘는 체리라는 아이예요. 체리라는 아이.
예, 그리고 여기는 매옥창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매옥창, 얘는 매옥창이고 얘는 조인 다니엘이라는 아이네요. 아, 그리고 얘는 이제 샴페인. 아, 샴페인도 이렇게 짱짱합니다. 또 얘는 파랑새. 아, 파랑새도 이렇게 이쁘네요. 여기는 한 포트에는 이천 원, 두 포트는 삼천 원. 이렇게 여기 청하농원에 오시면 이제 오백 원에서 또 천 원, 한 포트는 이천 원, 두 포트는 삼천 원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모진이고요. 이거는 이제 염자. 여기 쪽에는 이제 군생들, 아, 또 창들, 또 여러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랑나비 다육입니다. 예, 한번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쪽에는 이렇게 홍시가 또 이렇게 이쁜 홍시가 등장했네요. 아, 여기는 마디바, 마디바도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립스틱, 아, 립스틱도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등장했네요. 안녕하세요. 굉장히 이쁜데요?
네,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이게 좋나?
이게 더 이쁜 거야. 여기 이렇게 큰, 이렇게 이건 웃자랐고 얘가 이쁜 거야.
이게, 이건, 아, 어떤 거?
보스가 이쁜 거를 찾으셔야 돼.
얘는 거는,
아, 걔는 걔보단 얘가 나아요.
아, 네.
예쁘잖아. 예, 이렇게. 아, 너무 싸잖아 지금.
싸네요.
예, 이거는 호주 샴페인, 예, 가지고 가시고, 얘는, 예, 이거는 글쎄 독일, 그러니까 독일 샴페인, 호주 샴페인 가격을, 아니 이름을 이렇게 써놔가지고 저도 이제 이거 이름대로 아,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독일, 독일 샴페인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똑같네? 어.
아, 이거는 러블로즈 아주 짱짱하고 예쁘네요. 큼직하고 이렇게 빨간 포트가 아니죠. 이거는 검정 포트에다가 이렇게 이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아, 얘가 굉장히 가격이 제이드 스타 아니에요? 이게 제이드 스타 같은데? 이게, 예. 아, 이름은 없는데, 예, 그런 창 같아요. 가격이 엄청 나갔던 창 같은데, 이거 방울복랑 이렇게 있고, 이쪽에 보면, 아, 이름은 없는데 이렇게 창이 엄청 대품들이 있어요. 이거는 어, 이렇게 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쩌기냐면 이쪽에는 오백 원짜리예요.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이렇게 오백 원짜리도 얼마나 짱짱한지 몰라요. 이쁘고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고 또 모란장에 한번 시간 내셔서 한번 오셔서 이게 이쁜 아이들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면 너무 잘 해놓으셨어요. 깔끔하게. 아, 오늘 또 저희 영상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호랑나비 다육이었습니다.